제 주변에는 기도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분들은 아직도 방언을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같이 모여 기도하면은 열심히 방언 기도하는 분들 사이에서 좀 멀썩하기도 하고 좀 기도 죽고 약간 좀 그래요. 굉장히 원합니다. 사모합니다. 방언 좀 받았으면, 나도 방언을 기도했으면 다들 막 열렬히 사모하지요. 그 사모하는 사람들 중에 있었던 어, 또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제 아내입니다. 그 긴 세월 교회를 다니고 그 긴 세월 주님 앞에 열심을 다해서 내가 봐도 좀 모범적으로 어, 신앙생활 해온 제 아내가 방언을 못하니까 늘 막 기가 살짝 죽어 있고 눈에 안 보이게. 예. 저는 그러죠. 여보, 그거 신경 쓸 거 없다. 어디 방언 못 받는다고 해도 어디 뭐 기도를 못하냐. 당신은 기도 보니까 방언하는 사람보다 훨씬 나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향한 중보의 기도가 그렇게 세세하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대단하셔요. 라고 내 이래 이제 축여줍니다. 자기도 뭐 웃습니다만은, 그러나 내심 방언했으면 하는 마음이 늘 있어요. 때로 제가 열심히 방언 기도하면요, 되게 부러워서 말 한마디 하고 눈빛이 그렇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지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도 어, 방언 좀 어떻게 받을까, 받았으면 좋겠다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좀 합시다. 어떻게 하면 방언을 받으며 어떤 통로로 어떤 모습으로 받는가. 이제 방언에 대해서 얘기하면 조금 또 조심스럽습니다. 워낙 이 방언 문제 때문에 에, 기다 아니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이것 때문에 논쟁이 끝이 없습니다. 오늘 그 얘기는 하지 맙시다. 오늘은 뭐 어차피 방언을 인정하고 어, 방언에 대해서 긍정적인 음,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 또 방언 기도를 했으면 하는 분들과 이야기니까 오늘 논쟁은 살짝 비켜가겠습니다. 방언은요, 할 수 있으면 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왜냐하면 방언 기도하는 순간부터 자기도 모르게 개인의 영적인 어떤 영역이 넓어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내 언어로 하는 기도의 한계를 뛰어넘어 영과 영으로 하나님 앞에 내 영이 기도하는 그의 폭이 내 의지로 생각할 수 없는 그 넓은 영역을 이제 볼 수 있고, 또 우리 심령의 영적 통로가 넓어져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는 통로가 엄청 커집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가 시작되면요, 어, 기도의 시간도 늘어나고 나도 모르게 영역이 이 막 뭐라 그럴까 강력해지고, 특히 악한 영들, 악한 영들과 이 딱 들어붙을 때는요, 이 방언 기도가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언어로 기도하면 이 귀신 들린 사람들, 그 속에는 악한 영들과 막 붙어 싸워야 되는데 내 생각을 이놈들이 먼저 알 때가 있어요. 내 언어를 먼저 아니까. 근데 방언 기도가 나와버리면요, 대책이 없어. 왜? 못 알아들어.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임하시니까 이, 이 마귀는요, 도대체가 속수무책으로 당하니까 방언기도만 시작하면은 이 마귀들이 거의 다 힘을 못 씁니다. 아, 참 요즘 들어서 요즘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방언을 어, 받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뭐 쪽집게 가위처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그거는 조금 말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어, 대부분의 예, 방언을 받은 사람들의 경험을 쭉 모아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기도하다가 아니 예배드리다가 아니면은 어, 목사님이나 사역자들에게 안수를 받으면서 방언을 받았다는 어, 그것이 그 일반적인 방언의 통로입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전제 조건은 어, 성령님과 많은 간구의 기도가 좀 쌓여 있어야 돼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자, 너 방언 받아라 툭 던져주고 이런 경우는 거의 못 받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예, 오랜 세월 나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에게 성령님 저 방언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 방언하고 싶어요. 방언으로 마음껏 기도하고 싶어요. 이런 간구가요, 성령님 앞에 꽉꽉 그 양과 그 시간과 질이 꽉 차여 있어야 돼. 간구하는 자, 정말 은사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시는데, 물론 사모한다고 다 주시겠냐라는 분이 계시겠지만, 그러나 일단 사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일단 마음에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물에 푹 젖듯이 성령님과 함께 이 방언의 간구의 기도에 푹 젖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면서 제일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요, 자꾸 의식이 왔다 갔다 합니다. 내 생각이 나를 건드립니다. 아, 이래 기도한다고 되겠냐? 정말 이런다고 방언을 내가 받을 수 있겠냐? 정말 될라? 이런 의심이 자꾸 이제 부정적인 생각들이 왔다 갔다 갔다 하다니까 방언 기도에 몰입하기가 참 힘듭니다. 좀 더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제가 어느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은사 집회인데 지금도 기억납니다. 어, 아주 성령 충만하신 목사님께서 어, 그 참석한 성도들에게 방언을 받게 해드린다고 이제 막 그냥 이제 은사 집회입니다. 근데 조금 특이해요. 모든 참석자들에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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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반복합니다. 계속해서 오 분, 십 분, 십오 분 계속 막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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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계속 할렐루야. 근데 그 단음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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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다 보니까 한 십오 분, 십 분, 이십 분 지나면요, 그냥 할렐루야 하다 자기도 모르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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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랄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방언을 받았다, 방언 터졌다 이렇게 막 박수치고 그래 합니다만은, 물론 여기에 대해서도 또 찬반이 갈라집니다. 이거를 부정적으로 보는 분들은요, 그 말도 아니다. 아니, 똑같은 언어를 그렇게 단음절로 계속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무아경에 빠져가지고 이상한 말이 나온다. 그걸 방언이라 할 수 있냐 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하는 분들. 근데 또 긍정적인 시각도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꼭 연습이나 사람을 마취시키고 마비가 아니고요. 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계속 계속 반복하면서 지금까지 살았던 삶의 패턴이 좀 바뀌어집니다. 어떻게? 내 의식과 내 혀를 이제 내 생각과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성령님 앞에 맡겨드리는 과정. 쉽게 말해서 주권을 이양하고 어, 통제권을 넘겨드리고 모든 나의 혓바닥과 내 생각을 이제 주도권을 넘겨드리는 그런 과정으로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어, 괜찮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내 혀는 내 의식대로 살아왔습니다. 내 의식에 그대로 조금도 어, 어, 군소리 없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언어는, 내 혓바닥은 그렇게 굴러왔단 말이에요. 근데 드디어 이제 방언은 내 생각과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영에 붙잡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언어가 드려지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근육이 통제가 되면 안 됩니다. 드려야 됩니다. 이제 그 과정으로 본다, 이게. 그 과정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주신 방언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다 인정합니다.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게 하나 있어요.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할렐루야 할렐루야 룰루랄랄라 이렇게 계속 이십 분 삼십 분 반복하다가 받으신 이제 방언으로 열심히 기도하시다가 오늘처럼 이런 얘기가 또 툭 튀어나오면요, 그렇게 받은 분들은 가슴이 철렁 일어났습니다. 어, 그럼 나 아닌가? 그럼 내 받은 방언은 잘못된 건가? 그냥 연습해가지고 받은 그냥 의미 없는 방언인가? 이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좀 이제 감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확실한 방법을 이제 좀 제시하고자 합니다. 제일 좋고 확실한 방법은 뜨겁게 기도할 줄 아는 믿음의 동역자들, 특히 방언 받은 분들 더 좋습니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합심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겁니다. 중보해주고, 예. 덩어리에 아니면 손을 잡고 기도해 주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이미 하나님 앞에 성령님에게 기도하면서 방언의 받기를 간구하는 그 젖어있는 그 마음으로 같이 앉아서 열정을 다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 중보의 기도 속에 파묻히는 거예요. 파묻혀서 가급적 이제 기도할 때 제, 제 경험입니다. 긴 문장으로 기도하는 거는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총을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런 긴 문장의 기도를 하면요, 어쩔 수 없이 내 의식과 뇌가 작동돼야 됩니다. 왜? 단어와 단어를 이어가야 되고 문장과 뜻을 연결해 가야 되니까 내 의지와 생각이 자꾸 개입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를 장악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자꾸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짧은 단문의 기도, 예수 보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구원의 은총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짧은 언어가 계속 반복되면요, 내 의지가 깊이 개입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갈 수 있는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더 근접해지죠. 내 혀를 맡겨드린다. 내 생각을 다 놓아드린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 계속 뜨거운 기도자들과 함께 손잡고 같이 기도하면요, 어느 순간 드디어 성령께서 강하게 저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혀가 약간 마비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혀가 꼬입니다. 제 경험, 저는 혀가 확 꼬이는 경험을 했습니다. 또 우리 목사님은 이 정육점 쓰는 굵은 쇠갈고리가 휙 날아와가지고 우리 목사님 혓바닥을 확 찍어서 빙글 잡아 돌리는 그런 체험까지 다양한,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까지 내가 의지로 사용했던 내 혀가 전혀 다른 어떤 현상으로 딱 들어갈 때 그때 절대 놀래거나 당황하거나 뚝 기도가 그치면 안 돼요. 그 순간 더 강력하게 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몸 확 그냥 들어붙어서 어, 심장이 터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드디어 뻥 하고 방언이 터집니다. 아, 정말 여러분 이 과정, 그 시간, 그때 희열과 감동 말도 못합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혹시나 아직도 방언을 받지 못한 수많은 분들에게 같이 지금 공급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요, 목사님이나 사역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안수하실 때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셔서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임하심으로 그의 혀와 의식과 영을 하나님이 지배하셔서 그 순간 방언기도가 나올 수 있는 은혜가 또 있단 말입니다. 결론은요, 딴 거 없습니다. 풍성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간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의지와 내 혀를 정말 백 퍼센트 성령님에게 다 맡겨드리겠다는 그런 어쩌면 나를 포기하는 마음가짐으로 기도, 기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이루어져서 방언이 여러분의 심령의 은사로, 여러분의 우리 기도 생활의 은혜로 딱 찾아오시면 그때부터 성경에 기록된 많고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와 은혜들을 경험하고 마귀의 권세를 대적하는, 그리고 더 풍성한 기도의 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니까 열심히 한번 간구해 봅시다. 이제 영상을 맺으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그렇게 방언을 사모했던 제 아내가 드디어 방언을 받았습니다. 기쁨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선물로 주신 이 은사들이 오늘 우리 안에서 가장 아름답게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시고 때때마다 처소마다 더 겸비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방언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한 마음으로 성령님 앞에 이 방언의 은사 받기를 간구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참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이 은혜를 따라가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은혜 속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겸비하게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아직도 하나님의 이 방언의 은사를 받지 못했던 분들까지라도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오늘의 이 영상을 가슴에 담고 신실한 마음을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사, 비밀의 은사, 기도의 은사가 우리 모든 이들의 심령 속에 주님 주시는 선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천하 도처에서 열심을 다하여 방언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악한 영들을 대적하며 영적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놀랍고도 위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송 영광을 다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